1221년 호라즘 제국을 정복한 칭기스칸은 호라즘 제국의 술탄 무함마드 2세와 그의 아들 잘랄 웃딘 샤를 추격하여 카스피해와 흑해 사이인 코카서스 지역까지 들어가게 되고 여기서 러시아군과 만나게 된다. 1223년 칼가강 전투에서 제베 수부타이의 몽골군 2만이 이투만 8만의 러시아 연합군을 괴멸시킨다. 러시아군 5만 명이 살해된다. 몽골군은 이 지역의 조지아 아제르바이잔의 캅카스 군대와 킵차크 군을 격파하고 귀환길에 크림 반도로 나간다. 호라즘 술탄을 추격하던 중 카스피해 건너 북쪽으로 귀환하던 중 러시아 연합군이 선제 공격을 해오고 몽골 제국의 최초 유럽 침공이 된다. 몽골족에 쫓겨 피해온 쿠만족을 공격한다는 명분으로 러시아 연합군이 몽골군을 공격한다. 러시아를 공격할 의도는 없었으나 이 전쟁으로 인해 몽골의 250년 러시아 지배가 시작된다. 러시아 연합군은 갈라치아, 볼리니아, 쿠르스크, 키예프, 수즈달, 로스토프 연합군이다. 몽골군은 양익을 길게 펼쳐 적의 퇴로를 막고 러시아군을 섬멸한다. 항복을 권유하고 항복한 러시아군을 모두 학살한다. 킵차크족 칸을 추격하고 트란스옥시아나의 시르다리아 강에서 칭기스칸과 합류하려던 제베가 귀환 중 병사한다. 수부타이는 귀중한 현지 정보를 많이 확보해 10년 후 서방 원정시 이를 활용해 전쟁에서 승리한다. 칼가강은 흑해 북동쪽 아조프해 서쪽 돈강 옆 서쪽의 드네프르강 사이에 있다. 칼가강 전투 후 몽골은 사라지고 13년 후 다시 무시무시하게 나타난다. 1236년 몽골 2대 대칸 우구데이의 명령으로 서방 원정에 나선 몽골군은 바투칸과 수부타이의 지휘 아래 3.5만 명의 기병으로 카스피해 북쪽 볼가 강을 건너 불가르족, 쿠만족, 킵차크족, 알라니족을 격파한다. 1237년 몽골군은 흑해 북쪽 러시아를 초토화한다. 모스크바 인근 블라드미르, 라잔, 그리고 모스크바를 격파한다. 노브고로드와 프스코프는 항복한다. 흑해 북부의 몰도바와 크리미아를 크림반도를 정복한다. 1240년 우크라이나 북부 드네프르 강가의 기독교 중심지 키예프를 정복하고 헝가리 폴란드로 달려간다.